오늘 아비야 왕 솔로몬의 손자 르호보암의 아들 아비야가 왕이 되어서 여로보암과 싸워서 이겼던 내용에 대한 말씀을 우리들이 읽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유다의 군사는 사십만 명, 그리고 이스라엘의 군사는 팔십만 명이었다라고 오늘 성경 말씀 삼 절은 기록하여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절부터, 사 절부터 십이 절까지 있는 말씀은 전쟁을 하지 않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아비야가 여로보암과 이스라엘 군대들을 향하여 외치는 장면이 나오게 되고, 그리고 십삼 절 이후부터는, 십삼 절 이후부터는 어쩔 수 없이 전쟁을 하고 전쟁에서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는 승리를 가져온 아비야의 싸움의 승리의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특별히 사 절부터 십이 절까지 있는 말씀에 보게 되면 아비야가 여로보암에게 외치는 장면이 한 여섯 가지 정도가 나와 있는 것을 읽어보게 되어집니다. 먼저 오 절에 보면 이스라엘을 영원히 다윗과 그의 자손들에게 하나님이 맡기셨다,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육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여로보암은 솔로몬의 신하로 배반을 한 자다. 그리고 잡봉, 그리고 질이 좋지 않은 사람과 함께 나라를 세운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팔 절에 가게 되면 하나님의 나라를, 여호와의 나라를 대적하고 있는 것이다. 그리고 구 절에 가게 되면 금송아지를 만들고 송아지 한 마리, 양 열 마리를 가져오면 누구든지 장립을 시키는, 제사장으로 세워주는 이러한 신앙적으로 타락한 여로보암의 모습을 말씀하고 있고, 우리가 십일 장에 읽어보게 되면 르호보암이 전쟁을 하려다가 전쟁을 하지 않고 여로보암에 있었던 그 백성들 중에서 특별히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 이스라엘에서 유다지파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예루살렘이 유다가 강성해지고 있는 모습을 십일 장에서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 십삼 장에서도 그것을 또 한 번 말씀하고 있는 장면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십 절에 보게 되면 우리는, 우리는 아비야와 유다를 얘기합니다. 우리는 야훼를 하나님으로 섬기고 있다. 그리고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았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이 섬기는 제사장들이 있고, 그리고 매일마다 그리고 밤낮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예배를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십이 절에 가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머리가 되어 주시고, 그리고 아, 제사들, 제사가 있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배반하지 않고 있다. 그러니 하나님과 싸우지 말자. 하나님과 싸우지 말자. 우리와 싸우는 것은 곧 하나님과 싸우는 거다. 그렇게 되면 너희가 절대로 형통하지 못할 거다. 이렇게 얘기하며 싸우지 않기를 원하는 그러한 내용을 여로보암에게 선포하게 됩니다. 그러나 전쟁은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근데 오늘 삼 절 말씀에 보면 유다의 군대는 사십만 명, 이스라엘의 군대는 팔십만, 이렇게 군사적으로 여로보암 쪽이 우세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 팔십만이 둘로 나누어서 앞에 한 사십만, 그리고 뒤쪽에 복병으로 숨겨둔 군사가 한 삼사십만이 있는 가운데 유다 군대가 가운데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상황이 되어져 있는 것을 십삼 절과 십사 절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때 아비야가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고 십이 절과 십사 절에 보면 제사장이 나팔을 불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 소리를 지를 때에 소리를 지를 때에 하나님이 여로보암의 이스라엘의 군대를 아비야 앞에서 하나님이 치셨다, 이렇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십사 절 끝부분에 보면 이는 하나님을 의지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성경에서 이스라엘의 군대 오십만 명이 쓰러지고 죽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결국 아비야 때에 여로보암은 약해지고 여로보암은 죽었더라, 이렇게 아비야와 여로보암의 전쟁의 끝을 성경 말씀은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기에서 상황적으로 보면, 숫자적으로 보면, 그리고 실제적으로 보게 되면 여로보암의 군대가 아비야의 군대를 이길 수밖에 없는 군사의 숫자나 아니면 전술적으로나 이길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에 있었지만 아비야의 군대가 이길 수 있었던 것, 그것은 이 여로보암이 유다를 공격하는 거지만 결국은 인간 여로보암이 전능하신 하나님과 싸우는 꼴이 되고 말았다. 그래서 형통할 수 없고 이길 수 있는 것 같지만 이기지 못하고 지게 되었더라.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아비야의 쪽으로 표현하게 되면 상황은 그렇지만 내 편이 하나님이신 것을 믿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부르짖고 소리를 지르고 그리고 영적인 나팔을 불렀을 때, 외쳤을 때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는 이김을 경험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들이 고백하게 되어집니다. 우리 성도님들, 오늘 하루 우리의 인생길, 믿음길이 바로 아비야와 같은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께 소리를 지르며 영적인 나팔을 부르면서 우리의 길을 걸어가게 되면 우리 앞에 있는 풍랑, 우리 앞에 있는 장벽, 우리 앞에 있는 그 무거운 짐들을 하나님 앞에서 내려놓고 건너가고 달려갈 수 있는 우리의 인생 여정이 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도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그러한 새벽녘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비야가 상황적으로는, 군사적으로는, 그리고 그 전술적으로는 이기기 어려운 싸움이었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 전쟁의 승리를 가져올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 하루의 승리가 하나님께 있음을 믿고 새벽을 깨우는 성도들의 부르짖음과 믿음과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을 하나님이여 흠향하여 주시고 승리하는 하루, 주께 영광 올려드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풍랑이는 이 바다 위에 이 작은 배 사공이 주님이심을 고백하며 오늘도 믿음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